우리 이혼했어요. 최고기 유깻잎이 본격 재결합 분위기 모드를 형성하며 속마음을 고백했다. 십일 일 방송된 티비 CHOSUN 리얼타임 예능 우리 이혼했어요. 이하 우이혼에서는 최고기와 유깻잎이 재결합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키는 모습으로 기대감을 모았다. 여기에 유튜버 최고기, 최범규 와 역시 유튜버인 전 아내 유깻잎, 유예린, 이 등장했다. 두 사람은 최고기의 집에서 아이가 잠든 새 대화를 나눴다. 어쩐 일인지 최고기와 유깻잎은 굳은 표정으로 한참을 침묵했다. 유깻잎을 힐끗힐끗 쳐다보며 눈치만 보던 최고기는 어렵게 입을 열었다. 유깻잎은 이미 얼굴에 짜증이 가득했다. 그는 자주 놀러올 거나? 라고 물었다. 유깻잎은 고개를 돌리며 그건 서울 갔을 때 내가 부산에 사는데 어떻게 자주 오노라고 잘라 말했다. 그러면서 유깻잎은 자신의 머리카락을 거칠게 쓸어 넘겼다. 최고기는 계속 부산에 살 거나라더니 계속 여기 같이 있으면 되지라고 했다. 유깻잎은 바로 인상을 찌푸리며 뭐? 라고 소리쳤다. 최고기는 예전에 행복했던 때로 돌아가는 게 어떨지. 예전에 행복하진 않았지만이라고 말했다. 그리곤 유깻잎을 슬쩍 쳐다봤다. 폭탄 발언에 진행자들조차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이날 이영하와 선우은숙은 아들 내외와 함께 밥을 먹었다. 선우은숙은 지금 엄마랑 아빠랑 떨어져서 사는 게 며느리로서 불편한 게 있냐고 물었다. 선우은숙 며느리는 두 분이 어떻게든 꾸역꾸역 같이 싫은데도 참고 계셨으면 이런 분위기는 어렵지 않았을까 싶다고 조심스레 말했다. 선우은숙은 우리는 싸움은 거의 없었다고 돌이켰다. 며느리는 저희는 싸우고 바로 사과하고 푸는 스타일이다. 오히려 두 분이서 싸우기도 하시고 뭐가 힘든지 대화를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고 말했다. 선우은숙은 나는 이거 잘 찍은 것 같다. 죽기 전까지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을 못하고 죽는 것보다 이렇게 풀어가고 아빠 얘기도 듣고 나는 섭섭하다고만 생각했으니 이런 기회가 아니면 서로 몰랐을 것이다. 그러고 나니가 이런 시간이 치료받는 기분이라고 털어놨다. 며느리는 이혼 당시 일들이 지금 어머니께 있었다면 어떻게 했을 것 같냐고 물었다. 선우은숙은 이혼 안 한다. 두절은이 솔잎이랑 셋 있는 거 보니 너무너무 좋네요. 쭉쭉 이대로 셋이서 행복하게 살아요. 조금씩 양보하면서. 부부는 어떠한 사유로 틀어지든 결국 아이는 영원한 자식이기 때문에 자식으로 인해 계속 연이 부딪히는 듯. 어구 눈물이 나네요. 애가 엄마만 찾고 있나요? 정말 마음이 짠하네요. 아무 생각 마시고 앞으로 쭉쭉 애만 보고 사세요. 저렇게 어린아이가 엄마가 온다는 말에 고맙단 말하는 건 처음 본다. 너무 마음 아픈 상황이네요. 웬만하면 서로 조금 더 양보하고 이해하고 같이 살았으면 좋겠네요.
솔잎이 이모라고 해놓고 미안해하는 거 봐. 애가 상처가 깊겠다. 두 분 아이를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아줘요. 육십 넘은 할머니가 부탁해요 플리즈. 저들은 저들의 최선의 선택을 한 겁니다. 저들이라고 아이가 눈에 밟히지 않았겠어요?